저는 지금 동국대에 왔어요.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비를 쫄딱 맞고 들어왔습니다. 동대역에서 한 5분 정도 거리 되는데 비가 꽤 제법 오네요. 우산을 지참을 못해서 오늘 비 온다는 소식이 있었나요? 이따가 끝나고 돌아갈 때쯤이면 비가 안 내렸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동국대에서 일주일에 한 번 모델 워킹 수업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5, 6번째 참가를 하고 있고요. 왜 모델 교육을 받고 있냐고요? <laughs> 모델 교육이라고 하면 워킹하는 것도 배우고 자세라든가 옷 입는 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모자를 쓸 때, 외투를 입을 때 여러 가지 연출하는 법도 배우고 있어요. 비장애인 팀에서 제가 같이 교육을 받으려니 좀 어색한 면도 있긴 한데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따라하고 있습니다. 교육 기간은 15주이고요. 이제 앞으로 한 10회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교육 받는 동안 열심히 잘해서 저한테 맞는 여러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장애인들도 모델 교육을 많이 받고 있고요. 장애인들이 직접 광고도 찍고 장애인을 필요로 하는 기업들도 많아서 예전과 달리 장애인 모델들이 비교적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장애인 교육을 받으면서 가장 장점이라고 하는 건 일단 워킹을 잘할 수 있다는 것. 남들보다 조금 색다르게 워킹을 할 수 있다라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자세를, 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 모델 교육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키가 크던 작던 상관없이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는 분야이고요. 저는 시니어 모델로 들어와서 같이 비장애인들하고 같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눈도 불편하고 키도 작고 여러 가지로 제가 불리한 점은 많긴 한데요. 그래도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에 또 도전을 해보고 있고요. 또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소나기가 왔는지 잠시 비가 개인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제가 조금 늦게 왔더라면 이 비를 안 맞았을 텐데, 아쉬워요. 저는 2시부터 교육이 있어서 이제 들어가 봐야 합니다. 한 번 교육할 때 3시간 교육을 하거든요. 아주 빡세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 학교는 엘리베이터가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줄을 서고 기다려야 합니다. 외국인 학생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학교가 지금 엄청 아이들이 많아서 시끌시끌하네요. 수업이 끝난 지 여기는 5층이고요. 제가 교육받는 장소로 이동 중입니다.